아, 이게 오늘 청소. <gasps> 와.
제가 봤을 때 여기서 그냥 뭐 젓가락 있고 보니까 여기서 밥 먹고 뭐 이랬던 것 같아요.
아마 고양이 사체가 나올 수도 있어요. 아, 설마. 네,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혹시 빚 규모가 어느 정도인지 좀 여쭤봐도 될까요?
음, 상황이 안 좋아져서 빚이 한, 한 오억 정도 됐었고요. 지금은 빚이 한 이억 정도 남아있는 상태고요. 집도 이제 다 처분한 상태고요.
결국에 막내 팀장님이 하게 됐네요.
네, 저, 저밖에 할 사람이 없을 것 같아서. 저는 비위가 강한 편이라서 네, 제가 해야 될 것 같네요.
아, 비위가요? 여러분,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거든요. 열심히 사는 당신의 일터뷰 지금 시작합니다.
아, 일단 저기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대표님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그 에브리 홈케어 대표 이윤왕이라고 하고요. 오늘은 쓰레기집이라고 해가지고 세입자분이 방치해 놓은 집을 이제 다 청소하는 그런 작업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아, 그 지금 그 현장에 와 있는 거네요. 집 한 번만 보여주실 수 있어요?
네, 한번 가보시죠.
네. 아, 이게 오늘 청소. <gasps> 와. 아, 여기 지금 사람이 살고 있는 집인 거예요?
네. 지금 살고 있는 것 같진 않고요. 이제 살다가 이제 빠진 것 같은데 보니까 여기 막 고양이 사료 같은 거 있고 고양이 냄새 많이 나는데 하다 보면 고양이 사체가 나올 수도 있어요.
네. 네. 고양이 사체가 나오기도 해요, 이런 일을 하다가.
네. 보통 보면은 여기서 이제 반려동물 키웠다가 자기 그냥 빠지고 반려동물 혼자서 막 죽어 있기도 하고 막 그렇거든요.
네. 어, 그럼 여기는 어떤 분이 살았던 집인 거예요?
어떤 분인지는 잘 모르고요. 그 여기 집주인분이 의뢰를 하신 건데 집주인분이 여기 지금 다 싹 비워달라고 의뢰를 하신 거예요.
아, 보통 대표님이 이렇게 청소를 하시면서 돌아다녀 봤으니까 좀 아실 거 아니에요?
네. 네. 네.
남자분이 이런 거 의뢰 많이 해요? 여자분이 많이 해요?
보통은 집주인분들이 많이 의뢰를 하세요. 세입자를 찾을 수가 없기 때문에.
도망가는 경우가 좀 많아요.
근데 이 정도 쓰레기집은 완전 심한 건 아니에요. 진짜 예, 거의 뭐 산처럼 막 쌓여있는 그런 집들이 있는데 이 정도는 그냥 거의 쓰레기집 치고는 평범한 정도?
이게 심한 게 아닌 거예요? 지금 여기 거미줄도 쳐 있는데요.
네, 맞아요.
여기가 주무시는 공간이었어요?
보통 쓰레기집 같은 경우는 이런 데 보면 살짝 비어져 있잖아요.
네.
대부분 이런 비어진 데서 살아요. 제가 봤을 때 여기서 그냥 뭐 젓가락 있고 보니까 여기서 밥 먹고 뭐 이랬던 것 같아요.
여기가 이게 자는 공간인 거예요?
저, 네, 젓가락이랑 뭐 햇반 있는 거 보니까 여기서 밥 먹고 자고 뭐 이랬던 것 같아요.
와,
그리고 여기는 일단은 바이러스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살균 소독을 먼저 하고 시작할 거예요. 이걸 먼저 한번 다 뿌려놓고 피톤치드라고 항균 작용하는 거라서 그래야지 바이러스 같은 건 안 걸리니까.
이게 뭐예요? 이건 이제 작업자분들 위한 거네요.
그렇죠.
와, 여자분이 살았던 집 같아요.
예, 여자분 살았던 것 같아요. 네, 옷 같은 것도 보면은
와,
냉장고도 보면 지금
와, 방이 거의 세 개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이거 다 치우려면 시간이 얼마나 걸려요?
이거 저희 지금 저희 한 여덟 명이 들어와서 시간은 한 대략 한 다섯 시간 정도 예상하고 있습니다.
여덟 명에서 다섯 시간.
네, 맞습니다.
여덟 분 오신 분들은 다 이제 대표님 직원분들이신 거예요?
네, 저희 직원분들이시고.
규모가 그럼 좀 큰.
네, 저희 지금 직원은 한 스무 명 정도 지금 있고요. 이런 쓰레기집도 하고 입주 청소도 하고 이사 청소도 하고 저희 이제 에브리 홈케어다 보니까 집에 관련된 모든 사항들을 저희가 다 진행하고 있습니다.
음, 음. 직원이 스무 명가량 된다 그랬는데 이 업을 몇 년 정도 하신 거예요, 그럼 대표님은?
저희는 지금 한 삼 년 정도.
혹시 이 업을 시작하시게 된 계기 같은 거 있을까요?
스토리가 조금 길기는 한데 보통 이제 청소업 시작하시는 분들이 처음에 어려워서 좀 많이 시작을 하시는데, 저 같은 경우는 사업을 하다가 빚을 좀 지고 처음에 다른 사업체 가서 배우고 이제 그렇게 일을 시작하다가 거기에서 돈을 조금 모아놓고 그렇게 시작해서 지금은 이렇게 저희 회사 만들어서 이렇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냥 말씀 도중에 죄송한데 머리카락 거미줄이 붙어가지고 막 휘날리고 있거든요.
아, 그래요?
영혼이 빠져나가는 것 같은. 예. <laughs> 이제 좀 쉬시네요.
네, 짐 이제 다 빼고 청소하면 되는 거라서.
지금 여기 있는 거 전부 다 이 쓰레기차 와가지고 이제 가져간다는 얘기죠?
네, 가져갈 거예요.
음. 네, 대표님 아까 좀 빚 얘기 하셨었잖아요.
네.
혹시 빚 규모가 <laughs> 어느 정도인지 좀 여쭤봐도 될까요?
음, 저는 원래 인터넷 사업 쪽으로 해서 아기들 물티슈 쓰는 이제 그런 거 생산해서 하다가 상황이 안 좋아져서 빚이 한, 한 오억 정도 됐었고요.
뭐 물품 대금 이런 건가요?
예, 맞아요. 이제 만들어 놓고 이제 팔지 못하는 것들. 네, 그래서 물품 대금만 한 일, 이억 정도 있었던 것 같고요. 더 정리하다가 하다가 안 돼서 이제 지금은 빚이 한 이억 정도 남아있는 상태고요. 집도 이제 다 처분한 상태고요. 전세 조그마한 집 가서 이제 그렇게 하고 있는데, 뭐 사업하다 보면 이런 일 저런 일 이제 다 힘들 수 있는데, 그 힘든 것을 저희 그러니까 어른들이 감당하면 괜찮은데 이제 그거를
음, 음,
이제 아이들까지 이제 피해를 보니까 이제 <clears throat> 이제 그런 것 때문에 많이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뭐 이게 좀 더럽고 힘든 일이지만 그래도 이제 아이들이 이제 잘못한 게 없으니까 좀 잘 키우려고 열심히 그렇게 지금 일을 하고 있는 거긴 해요.
음, 음. 자녀가 몇 명이에요?
지금 이제 아들 하나 딸 하나 두 명.
아들 하나, 딸 하나, 두 명?
네.
아, 딱 좋네요.
그래서 지금은 애들 이제 학원 하나 더 보내려고 그런 마음으로 이제 열심히 그렇게 일하고 있습니다. 네.
아이들이 아빠 이렇게 힘들게 일하는 거 알까요?
이런 걸 또 굳이 알리고 싶진 않아서 아이들한테도 뭐 이런 청소 일을 한다 뭐 이제 그렇게까지 <clears throat> 자세하게까지 얘기 안 하는데, 이게 창피한 건 아닌데 그래도 이제 그 나이 때 아이들이 생각하기에는 좀 그럴 수 있어서 에휴, 그러고 있습니다.
그래도 지금 뭐 이억 정도 남으셨다고 하는 거 보니까 그래도 삼억 정도는 갚으셨다는 얘기네요.
네네. 네, 맞아요.
갑자기 딱 눈앞에 빚 오억 딱 생겼을 때 그때 심정이 좀 어땠는지 궁금해요.
소위 좀 안 좋은 선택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제 그 전까지는 그런 생각이 이해가 안 갔었죠. 그렇게 극단적인 선택을 하시는 분들에 대해서.
음,
근데 이제 그런 일 겪고 이러다 보니까 이게 감당을 못하는 게 돈 그것 때문에 그게 아니라 전화, 문자 이제 찾아오는 사람들 어마어마해요. 이제 거기에 대한 이제 부담감이랑 압박감이 너무 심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마음들이 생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예.
지금은 좀 괜찮으세요?
예.
찾아오시는 분 없나요?
지금은 이제 뭐 자세하게 얘기하면 그렇지만 어느 정도 이제 국가에 대한 도움도 받았고, 그래서 지금 찾아오는 사람은 없고, 그래서 이제 일만 해서 갚아 나가기만 하면 대신에 좀 시간이 걸리긴 하겠죠.
원래는 이렇게 몸 쓰는 일이랑 전혀 상관없는 인터넷 쇼핑몰을 하셨다 그랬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처음으로 이 일에 뛰어들겠다고 했을 때 아내분 반응이 어땠을지 궁금해요.
많이 속상해했죠. 네, 많이 속상해했는데 그 당시에는 요거밖에는 할 수 없다고 생각을 했었고, 또 이제 하다 보니까 마음도 조금 잡생각이 안 들더라고요.
음.
좀 어려운 시기를 일을 하면서 좀 이겨내지 않았을까, 지금에 와서 돌아보면은 뭐 다들 많이들 힘들고 어렵지만 그래도 열심히 하고 그러면은 길은 있으니까 그렇게 안 좋은 생각 하시는 분들은 조금 힘내서 하셨으면 좋겠고, 사람이 못할 일은 없어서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게 막 우아한 직업은 아니잖아요. 이런 일까지 하면서 살아갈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니까 어려운 시기에 다 같이 힘냈으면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네.
아이들이 이렇게 일하는 아빠를 좀 자랑스러워 할 것 같아요. 혹시라도 이제 영상을 보게 된다면 굉장히 자랑스러운 아빠로 남지 않겠는가.
에어컨은 그냥 뭐 그냥 되네요. 전기만 내려놓고.
네.
직원분들 좀 어려 보여요. 요즘에 이제 청년 실업률이 엄청 나지 않습니까?
네, 맞아요. 이십 대 후반, 삼십 대 중반? 네, 그렇게 있어요.
어, 이십 대 후반부터.
뭐 스무 살, 뭐 스물다섯 살 그런 분들도 많이 찾아오세요.
음.
끈기 있게 하시는 분들은 잘 하시는 거고, 그렇지 않으신 분들은 뭐 한 이틀 하다 그냥 가시는 분들도 계시고, 여기 분들은 지금 정예 부대로 해서 그렇게 온 거기 때문에.
잘 하시는 분들.
네, 맞아요.
<laughs> 불난 것 같네요. 대표님, 지금 이 안에 쓰레기가 이게 몇 년 정도 모아야 <laughs> 이 정도 모을 수 있나요? 이것도 진짜 대단한 것 같네요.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더라고요. 한 삼 개월 정도만 이렇게 지내도 이 정도로 되고, 집주인분들 말씀 들어오면은 여기 보면은 잘 데가 없어요.
선생님. 음.
그냥 쓰레기 위에서 그냥 누워서 자고.
아까 저기 보니까 침대에 딱 누울 <laughs> 공간만 딱 이렇게 치워져 있더라고요.
맞아요. 네.
선생님은 여기서 일한 지 얼마나 되셨어요?
저는 일 년 정도 됐습니다.
선생님이 여기서 막내 같아 보여요. 맞나요?
네, 맞습니다.
실례지만 몇 살인지 여쭤봐도 되나요?
아, 스물일곱 살입니다.
어떻게 하다가 일하게 됐어요?
어, 저는 이제 원래는 에어컨 업체에서 일을 했었는데, 어, 에어컨 일을 하다 보다가 이제 비수기가 와가지고 비슷한 일을 찾다가 업을 찾아가지고 해봤는데 재밌더라고요.
아, 에어컨 업체 비수기여서?
<laughs>
예, 여기 청소업체로 온 거네요.
네, 맞습니다.
<laughs> 보통 이십 대 청년들 집에서 쉰다는 얘기 많은데 굉장히 열심히 사시는 것 같아요.
네. 아, 감사합니다. 예.
<laughs> 여기 청소업체 비수기 오면 다시 에어컨으로 가실 거예요?
<laughs> 아니요, 지금 청소업체는 비수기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가지고, 예, 충분히 할 것 같아요.
비수기가 없어서? 어. 아, 지금 고양이가 이렇게 할 때까지 놔뒀다는 거는 주인이 나가고 지금 여기 어딘가에 살았다는 얘기 아닌가요?
네, 살았고 아마 고양이 사체가 나올 수도 있어요.
팬티, 생리대. 이 일을 하려면 좀 비위가 좋아야 될 것 같아요, 대표님.
이런 쓰레기집은 비위 때문에 좀 힘들긴 한데, 솔직히 이것보다는 신축 청소나 아니 이사 청소나 이제 고객님들 응대하고 그런 게 더 힘들기는 해요.
네.
저희가 이제 만족하실 때까지 몇 번씩 가지고 들어오고 있기는 해요. 이제 그런 게 더 힘들기는 해요.
음. 그런 이제 씨에스보다는 차라리 그냥 고객 안 만나고 묵묵하게.
이게, 이게 더 낫기는 해요. <laughs> 비유는 좀 상하지만.
네.
이런 거 쓰레기 처리하는 비용은 따로 발생하지 않나요?
발생하는데 보통은 일 톤 트럭 차, 포터 차로 불러서 비용이 측정이 되거든요. 보통 적게 차든 많이 차든 그냥 한 대 비용이 발생해요.
네. 한 대 비용.
예.
아, 대표님 지금 하신 지 삼 년 됐다 그랬잖아요.
네.
성수기, 비수기가 따로 있어요? 해보시니까.
원래는 성수기 비수기가 있었는데 요새는 따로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 왜냐면 요새는 이런 원룸이나 투룸 일 인 가구가 많기 때문에 그 일 인 가구들이 이사를 많이 다니세요.
음.
그래서 일은 꾸준히 있는 것 같더라고요.
지금 이 집이 몇 평 정도 되는 거예요?
여기가 빌라로 한 열다섯 평?
열다섯 평? 지금 이거보다 더 심한 현장도 있으시다 그랬었잖아요. 더 심한 현장은 뭐 어떤 게 있었을까요? 더 힘들었던 현장.
고독사 했던 집들이 있어요.
아, 고독사요?
네, 그런 데들은 보통 냄새도 너무 심하고 쓰레기도 이거보다 훨씬 더 심하고.
사체에서 나오는 진액 같은 것들이 시멘트에 스며들면 냄새 안 빠진다 하더라고요.
네. 어, 맞아요. 그래서 그런 집은 청소하고 한 이, 삼 개월 동안 계속 환기시키면서 그렇게 해야 되는 경우가 많아요.
네.
아, 막 사람 있는 거 아니에요?
저 텐트가 왜 서, 서 있죠? 도망간 게 아니라 저기에 계실 수도 있는 거예요?
우울증에 빠지면은 혼자 고립되기 쉽다 보니까 이게 도망간 줄 알았더니 생명을 달리하셔서.
네. 아, 아, 도망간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집안에 쓰레기 더미 안에 죽어 계신 경우.
예, 겨울에는 부패되기가 좀 어려우니까 이럴 때는 조금 가능성이 없진 않다. 좀 무섭습니다.
어.
<laughs>
쉬는 날은 언제예요?
저희는 쉬는 날 따로 없습니다. 최대한 고객님들 일정에 맞춰서.
아니, 청년들 열심히 뭔가 <laughs> 일하는 거 보니까 제가 뿌듯하네요.
아, 그래요?
<laughs> 같이 일하시는 분들 중에는 나이가 이제 어린 분들이 좀 더 편하시나요?
<laughs>
아니면 좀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이 편하시나요?
저는 크게 상관은 없는데 이제 굳이 따지자면은 좀 어리신 분들이 좀 낫죠. 나이 드신 분들은 나이가 좀 있으시니까 아무래도 좀 불편한 감이 좀 있긴 고집도 있으시고 일단은 체력이 좀 잘 안 되시니까 뭐 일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드리기가 좀 어려운 점들이 있었죠.
네.
네.
음, 실례지만 대표님은 지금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저는 지금 마흔셋.
아무래도 이제 나이가 많으신 분들이 오면 <laughs> 좀 이제 시키기도 좀 애매하고 그러겠네요.
네. 맞아요. 저희 같은 경우는 뭐 그냥 뭐 청소기 밀고 뭐 바닥 닦고 쓸고 이제 그 정도가 아니라 집안 전체적으로 다 이제 청소를 하고 그러다 보니까 좀 체력이 뒷받침돼야 이제 진행할 수 있는 거라.
음. 아까 직원분이 말씀하시기를 도망간 줄 알았는데 저런 데서 발견되기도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네, 맞아요.
지금 저 텐트 그래서 못 건드리고 있는데 <laughs> 저거 누가 치워야 되나요?
아, 제가 치워야죠.
<laughs>
아, 무섭긴 하네요. 아, 진짜? 아, 설마. 네, 들어가 보겠습니다.
응. 오. 아니죠?
네, 아니.
어.
고양이 배설물들. 네.
아니, 고양이 배설물들이 왜 여기 텐트 안에 있나요? 아.
그러니까요.
없어진 줄 알았던 분이 여기서 이렇게 발견될 수도 있다는 게 너무 지금 충격적이었어요.
일단 저희는 나가야죠.
네.
아, 경찰, 경찰 들어와야죠.
<laughs> 그러면 더 이상 청소 진행을 못 하는 거예요?
예, 일단은 살인사건일 수도 있으니까.
그 청년들 집에서 이런 거 볼 수도 있는데 혹시 여기에서 일하면 뭐 이런 게 좋다 좀 어필하실 수 있는 거 좀 이야기 해보자면.
되게 정신이 맑아져요. 어쨌든 몸 쓰고 하는 거다 보니까, 그리고 이제 더러운 곳을 깨끗하게 하다 보니까 보는 것도 깨끗하지만 마음도 이제 그런 마음이 들고, 이제 거기서 끝나면 안 되겠죠. 일단 돈이 좀 되고 일한 만큼 가져간다고 보시면 돼요. 이 요새는 일한 만큼 가져가기 쉽지 않은 그런 상황이라서, 네, 저희는 이제 일한 만큼 가져가실 수 있고, 그리고 최대한 일하시는 분들 배려해서 그렇게 진행하려고 하고,
그렇죠. 그 많던 쓰레기들이 이제 거의 다 치워졌네요.
다 치우고 청소까지 다 요청하신 거라서 이제 다 치우고 청소까지 하면은 깨끗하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 좀 치우다가 좀 이상한 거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직원분들이 다들 뭔가 이상한 거 나올까봐 경계를 많이 하네요.
아, 이 이상한 거는 다른 이상한 거예요. 방에서 나오는 거랑.
그게 뭐예요?
성인용품 같은 거?
아, 딜도 뭐 이런 거?
네, 그런 거, 그런 것도 나오기도 해요.
그런 게 많이 나와요?
생각보다 많이 나와요.
아,
이런 데 있는 사람들은 옷 이런 거 입어봤자 밖에 나오면 다 냄새 나잖아요. 제 생각에는 밖에서는 뭔가를 못하고 집에서 하지 않았나.
아. 야, 뭐 닭발이네.
네, 닭발 같아요. 술도 한잔 하셨고.
이 집에서 이렇게 살고 계신 분들이 나와서 좀 일을 하면 더 좋았을 텐데요, 그죠?
그렇죠.
음, 여자분들도 많이 지원을 하나요?
네. 요새는 많이들 오세요.
음.
생각보다 잘하세요. 좀 꼼꼼한 게 있으니까 여자분들도 잘 하시더라고요.
이거 다 고양이, 지금 여기가 고양이 화장실로 쓰였던 공간인 것 같은데,
네.
네, 이거 다 고양이 똥이.
와, 아니 이걸 왜 다 여기에 모아놓고 있는 거예요 도대체? 야, 지금 여기 이거 다 벌레 사체들이네요. 아니 어떻게
상상이 안 가죠. 어떻게 이렇게 살았나 싶고.
지금 온 지 한 시간 정도 됐는데 이 정도 하면 몇 퍼센트 정도 끝난 거예요? 아, 이게 삼십 퍼센트예요?
아직 가구랑 전자제품 같은 게 안 나가서.
지금 저 냉장고, 뭐 식탁 이런 것도 다 버려야 되는 거예요?
네.
어, 이게 뭐예요?
이게 제가 봤을 때는 이런 끈이 달리는 거 보니까 이거 혹시 좀 안 좋은 생각을 하신 게 아닐까라는 생각도 있고.
와, 아니 이런 거는 보통 찝찝해서라도 쓰레기통에 넣지 않나요?
네. 그냥 다 이렇게 방바닥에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 것도. 그래서 저희가 쓰레기집이라고 부르는 이유가 그냥 쓰레기를 다 바닥에.
여기는 뭐예요?
어, 뭐야?
어, 아, 뭐 복층같이 뭐가 있는데요?
이런 인형들이, 이런 인형들이 있네.
아니 여기 왜 이런 게?
어, 별다른 건 없습니다. 어, 좀 힘들어.
아, <laughs> 대표님 <laughs> 왜 네 발로 오셨어요?
힘드네요.
지금 여기 쓰레기가 몇 톤 정도 나온 거예요?
일 점 오 톤 한 세 대 분량이니까 한 삼, 사 톤 되는 것 같아요.
대표님 지금 보면은 여기 가스레인지도 그렇고 여기 콘센트에 지금 먼지 쌓인 것도 그렇고 화재 위험 되게 많아 보이거든요.
네네. 맞아요.
하시면서 위험하다거나 이거 좀 주의해야 된다 하는 거 설명 좀 한번 해주세요.
일단 여기도 화재 비슷한 게 있었던 것 같기는 해요. 이런 거 보면은 이런 가스 같은 경우는 배관이 연결돼 있어서 이거 아무리 잠가 놓다고 하더라도 이거는 저희가 건드릴 수 없고 가스공사에 나와서 마감 처리하고 그 다음에 저희가 분리를 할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이거는 일단 놔둘 거고요.
아, 아.
콘센트에 먼지가 이렇게 많이 껴있으면 화재 위험이 있어요. 이런 거 많이 방치해두면은 아마 화재도 났을 수 있었을 거예요.
대표님 제일 오래 걸린 현장은 얼마나 걸려봤어요?
새벽 두 시, 세 시까지 하는 적도 있어요.
아, 그래도 하루가 넘어가는 경우는 별로 없나 봐요.
보통은 그렇죠.
하루가 넘어갈 것 같으면 인원을 더 추가해서 빨리 끝낸다거나.
예, 인원 추가해서 빨리 끝내는 쪽으로 해요.
지금 이렇게 해놓고 무책임하게 사라져버리신 분들 보면 어떤 생각 드세요?
아니, 좀 마음이 아프죠.
음,
어쨌든 이것도 현대사회에 문제점이 있어서 그러지 않았을까. 이 사람만의 책임이라고 하기에는 좀 억울하지 않을까 싶어요. 요새 젊은 친구들 아무리 열심히 일하고 뭐 해도 일한 만큼 잘 돌아오지 않으니까, 그러면서 이제 정신도 문제가 생기는 것 같고, 개인적으로는 좀 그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다른 데 가서는 제발 이렇게 살지 말고 좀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네요. 네.
음, 따뜻하시네요. 지금 같이 오신 분들은 저기서 저렇게 청소하고 계신데 여기 폐기물만 버리는 게 아니라 입주 청소까지도 같이 진행하는 현장이에요?
네, 맞아요. 청소까지 깨끗하게 진행할 예정이에요. 오후에 일하고 있어. 나 잠깐 뭐 좀 사갖고 올게. 네. 뭐 사갖고 왔는데 와보니까 없네. 그러니까 전화 안 받고.
지금 무슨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아, 저희 직원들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일하다가 힘들어서 중간에, 네, 중간에 도망가시고.
추노하신 분들 <laughs> 많아요, 그런 사례가.
뭐 많진 않은데 그래도 적진 않아요. 네.
그게 많다는 소리 아니죠? 그게 많다는 소리 아니죠?
<laughs>
<laughs> 많이 힘든가 봐요. 대충만 찍어봐도 그냥 촬영하고 있지 않습니까? 대충만 둘러봐도 <laughs> 보통 일이 아닌 것 같은데. 음, 그럼 지금 여기 계신 분들은 이제 최정예 분들이신 거죠?
네, 최정예 부대.
요 선생님도 이제 대표님 교육생이신 거예요, 그러면?
네, 교육생이었고, 여기 팀장님은 이제 끝까지 책임지는데 책임 안 지고 도망가시는 분들이 계세요. 망가뜨려 놓고 도망가고 연락 안 되시고, 그러면은 그거 막 삼, 사십만 원 나오거든요.
그런 분들한테 지금 이 자리 빌어서 한마디 하세요.
제가 나쁘게는 말 못하겠지만 다른 곳 가서 잘 사시겠죠. 네.
<laughs>
네, 얼마나 잘 살지 모르겠지만 네, 잘 살길 빌게요. 네.
아, 혹시 그 모범택시 보셨나요? 거기 그 위디스크 회장님이랑 좀 닮으신 것 같아요.
아, 누구지? 칭찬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아니, 아니, 거, 모범택시에서만 예, 좀 요상한 회장님으로 나오고 다른 데서 예쁘게 잘 나옵니다.
아, 그래요? 네. <laughs> 좀 밑에 똥인 것 같아요.
손에 뭐 묻은 거예요, 방금? 이제 청소하는 일만 남은 거네요.
네, 청소하는 것만 남았어요. 그게 제일 큰 일이죠 뭐.
네, 구역을 나눠 청소하는데 저는 이제 여기 이제 안방 청소할 거고요.
화장실 상태 한번 보여주세요. 오, 아. 으, 제가 <coughs> 비위 좋은 편이거든요.
아, 그러세요?
네, 근데 이건 안 되겠다.
아, 이거 쉽지 않은데?
네. 장갑 긴 걸로 해가지고 일단 이게 저거부터 떼야 될 것 같아요.
아까 그걸로 빼야 될 것 같아요.
네.
장갑 큰 걸로.
물은 안 내려가니까.
변기물은 내려가죠.
안 내려가요.
변기도요?
이게 오전 내내 뺀 폐기물 양인 거예요.
네네. 빼고 이제 지금 청소를 진행하고 있어요.
지금 요 정도 폐기물이면 몇 톤 정도 나오는 거예요?
제가 봤을 때 한 삼 톤은 나오지 싶은데요.
삼 톤. 지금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견적이 얼마나 나와요? 가격이?
저희가 여기 같은 경우에 제가 이백만 원 정도 일단 들어왔고요.
어.
대신에 지금 저희가 한 여덟 명 정도 들어왔으니 원래는 이 견적 금액은 진행이 안 되기는 하는데 고객님께서 조금 비용을 좀 낮춰주시면 안 되겠냐.
음.
그래서 가전류 제외하고 생활 폐기물을 저희가 다 수거를 하는 쪽으로 하고, 가구라든지 가전류는 고객님이 직접 해주시는 쪽으로 해서 저희가 견적 금액을 조금 저렴하게 해서.
네. 거의 인건비만 남는 현장이네요.
그죠, 인건비가 남고 이제.
이런 폐기물 비용은 그러면 고객님께서 직접 지불하시고, 현장마다 그렇게 견적을 잡는 방법이 조금씩 다른가 봐요.
네네. 그죠. 어떻게 보면 가장 쉽게 들어가면 저희도 뭐 사다리차 뭐 불러가지고 저기서부터 바로 쉽게 쉽게 꺼내보네 싶은데, 그렇게 해버리면 견적이 거의 배는 뛰어가지고 싸게 싸게 하고 싶으신 분들도 많고, 저희도 뭐 일이라도 하나 더 있으면 좋으니까 웬만하면.
음. 그러니까요. 이것도 다 지금 손으로 내렸잖아요.
네, 네.
지금 양옆에 일 센티미터밖에 안 남더라고요. 이 냉장고 내리는데.
네, 냉장고도 내렸고 지금 문도 빼고 내리고 막 이러고 있어가지고
예, 깨끗하게 치워진 집 보고 고객님들 이렇게 반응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거 보면 좀, 음.
뿌듯하죠. 솔직히 말해서 계속 보셨다시피 엄청 힘들어요. 겨울인데 땀 뻘뻘 흘리고. 근데 이제 거기서 만족해주시고 리액션 좋으신 분들 오면 저희도 좀 솔직히 할맛 나죠. 아, 너무 깨끗해요. 뭐 이마 한마디면 기분이 좋죠.
선생님들 밥은 언제 먹어요?
밥은 이제 보통 집이 두 개 정도가 있는데 오전 집이 끝나고 나면은 그 틈에 빨리 먹고 다음 현장으로 가죠.
음. 음. 어. 오늘 같은 경우는 좀 delay 되다 보면은 못 먹는 경우도 있어요?
네, 못 먹고 바로 다음 현장으로 가는 경우도 많아요.
배고프지 않으세요?
배고픈데 뭐 어쩔 수 없죠. 아니면은 편의점으로 이제 끼니를 때우던가 보통 그렇게 하고요.
음.
저희가 청소를 아무래도 꼼꼼하게 해야 되는 부분이다 보니까 신경을 쓰다 보면은 밥을 못 할 때가 많아요.
일한 지 한 일 년 정도 되셨다고 했는데 좀 어떠세요?
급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가 하는 만큼 나오는 거고 불만 뭐 이런 거는 딱히 없는 것 같아요.
혹시 이제 집에서 쉬고 계신 이십 대 분들한테 해줄 말씀 있으시면?
저도 한때는 취업난이다 해가지고 못 구하고 그랬었는데 이게 생각의 틀을 좀 깨면은 정말 다양한 직업들이 많잖아요. 그런 직업들은 아직도 사람들을 막 구하고 있고 그런 거를 좀 더 찾아보고 정말 일할 의욕이 있고 돈을 벌고 싶다면은 뭐라도 하지 않겠습니까? 돈이 많이 필요하다고를 하는데 그렇게 쉬운 일만 찾으면은 못 벌잖아요.
뭘 벌죠?
그런 부분을 얘기하고 싶네요.
결국에 막내 팀장님이 하게 됐네요.
네, 저, 저밖에 안- 할 사람이 없을 것 같아서. 저는 비위가 강한 편이라서, 네, 제가 해야 될 것 같네요.
아, 비위가요?
뚫어야 돼요. 이거 안 뚫면은 <coughs> 청소가 안 되기 때문에.
대표님, 이쯤에서 이제 궁금한 게 이게 일하시는 걸 좀 촬영을 하다 보니까 엄청난 장비가 필요하다거나 뭐 그러지 않은 것 같거든요.
네. 그쵸.
창업하실 때 혹시 비용이 어느 정도나 들어가나요?
일단은 차는 있어야 되고요. 이제 기본적인 건 장비만 하면은 한 백만 원 정도 고급 장비 같은 거 있어요.
네.
그런 거는 뭐 대당 뭐 삼백만 원, 사백만 원 하니까 그런 거 요청하시는 분들은 이제 그런 걸로 작업을 하기도 하고요. 근데 여기는 지금 딱히 그런 거라기보다는 일단 짐 치우고 청소 안 된 부분만 이제 그렇게 진행하는 거라서.
그럼 대표님은 얼마로 시작하셨어요?
저는 처음 시작할 때 한 백이십만 원 시작했죠.
창업하실 때?
예.
아, 그러면서 이제 백이십만 원으로 벌고 해서 장비 하나둘씩 늘려나간 거네요.
네, 맞아요.
음,
비싼 장비가 그냥 청소기랑 저희가 처음에 진행했던 피톤치드 그 장비랑 그리고 스팀 살균하는 장비랑 그리고 유리막 코팅하는 장비, 이제 그 정도 가지고 시작해도 무리는 없다고 봐야죠.
음. 지금 몇 개째예요, 그게?
근데 전자레인지는 뭐야?
그러니까 따뜻하게 데펴 사용하면 사람 온도 <laughs> 맞추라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잘 알고 계시네요.
이런 게 꼭 나온다는 거죠?
네, 안 나온 줄 못 본 것 같아요.
거의 열 번 가면 아홉 개는 나와요.
아, 열 번 가서 아홉 개 정도 나온다라고 하는 거면 보통 이렇게 치우지 않고 사시는 분들이 대부분이 여자분이시다 이렇게 봐도 되겠네요.
그쵸.
어.
생각보다 여자분들이 더 많은 것 같아요. 뭐 여자 이름들이 거의 대부분이긴 하더라고요. 그다음에 약봉지 이런 거 나올 때도 보면은 여자 이름인 것 같아서
그러니까요. 제가 지금 이거 오늘 대표님들 촬영하려고 좀 찾아보고 왔단 말이에요. 근데 이렇게 쓰레기집을 청소하시는 분들 이제 대부분 거주하셨던 분들이 이십 대 여자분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생각보다 이십 대 여자분들이 많아요.
왜 이렇게 안 치우시는 걸까요?
저희는 좋습니다.
<laughs> 아, 이게 뭐야?
그럼 저희가 하면 되니까. <laughs>
오줌통 아니에요, 이거는? 지금 일어나기 귀찮아서 저런 거 하시는 그, 이거 아시는 분 혹시 댓글 한 번만 남겨주세요.
네, 그런 것 같아요.
와, 지금 그 집이 이렇게 된 거예요?
네, 여기 아까 보셨겠지만 거미줄도 많아서 천장부터 벽까지 전체적으로 다 청소가 들어간 거예요.
와,
바닥도 그렇고.
와, 여기 아까 그 텐트 있던 방.
네, 맞아요.
와, 치우고 나니까 진짜 이제 집 같아 보이네요.
네, 여기는 아까 침대 있던 방.
여기도, 어, 와, 천장도 되게 꼼꼼하게 다 하셨네요.
네.
어, 이제 화장실만 하면 마무리예요. 어, 와, <laughs> 엄청 깨끗하게 나왔어.
네.
와, 막내 팀장님 고생하셨습니다.
아, 아닙니다.
막내 팀장님 체코분이랑 국제 결혼하셨다는데 알고 계셨어요?
네, 네, 알고 있어요.
막내 팀장님 따로 나가실 때도 있어요?
네.
아내분이랑 같이 가세요?
같이 갈 때도 가끔씩 있어요.
저희 에이스예요. 너무 잘하세요.
아까 대표님 이거 보고 도망가셨잖아요.
네, 맞아요.
팀장님이 이거 저밖에 못하는 거예요 하고 이제 혼자 묵묵히 하시더라고요.
네. 아, 그래요.
네.
음.
기특하실 것 같아요. 거의 이제 조카뻘 되시잖아요.
그렇죠.
음.
네.
대표님 이제 이것만 다 정리하면 끝나는 거예요?
네, 이것만 하면 끝나요.
대표님 혹시 유튜브 많이 보시나요?
많이는 안 보는데 가끔 보죠?
가끔 보시고.
네.
출연하신 건 처음이시죠?
네, 출연 처음이에요. <laughs>
이렇게 누군가 대표님 따라다니면서 촬영 이렇게 좀 해보시니까 기분이 어떠세요?
이렇게 물어봐 주시고 뭐 하니까 조금 더 보람되게 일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이전에는 대표님이 뭐 하시는지 뭐 여쭤보거나 그런 건 별로 없었나 봐요.
그죠? 그렇기도 하고 말도 잘 안 하고.
아무래도 좀 직업에 대해서 소극적으로 말하게 됐다 이렇게 아까 말씀 주셨는데 지금 이렇게 찍고 나니까 어떠신가요?
네, 맞아요. 듣고 나서 똑같네요.
아직도 좀 소극적이지만
네. 그래도 누군가는 해야 되는 일이니까 뭐 이거에 대해서 창피하거나 그러진 않는데 뭐 어디 가서 자랑스럽게 하고 막 그렇게는 못한다 그 얘기지, 이게 뭐 창피하다 이제 그런 의미는 아니에요.
음. 좀 자랑스러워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저도 오늘 이게 하루 촬영 쭉 해보니까 저 같으면 그 임금을 준다 했을 때 요거 치워달라고 하면 저였으면 못했을 것 같거든요. 지금 혹시 대표님 이렇게 열심히 사시는 원동력이 뭔지 좀 여쭤봐도 될까요?
아이들이 원동력이, 그 아이들에 대한 그런 사랑이 크죠. 그냥 혼자 살았으면은 이렇게 열심히 살까 싶기도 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영상 보시는 시청자분들한테 혹시 해주고 싶은 말 있으시면.
저희가 정말 열심히 청소하고 최선을 다해서 일을 하고 있는데 그런 걸 가끔 몰라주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널널하게 일하지 않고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일을 하고 있으니까 혹시 저희한테 청소를 맡기셨다가 아니면은 저희 말고도 다른 업체에서 이렇게 맡겨서 이제 청소를 진행하더라도 뭐 먼지 한 톨, 뭐 머리카락 하나 이제 그런 것 때문에 뭐 청소가 안 됐다, 뭐 청소를 했냐 안 했냐 그런 말 들으면 너무 속상하거든요.
음, 음,
다섯 시간, 여섯 시간 청소를 하고 고객님 오셨는데 이거 청소를 한 거야 만 거야 이제 그런 식으로 하시면은 예, 저희는 정말 너무 힘든 그런 마음이기 때문에 조금 믿고 맡겨주시면은 제가 최선을 다해서 해드릴 테니까 믿어주셨으면 합니다.
음. 네, 대표님 그럼 오늘 하루 진짜 고생 많으셨고, 네, 앞으로 승승장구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네, 고생하셨습니다.